자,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이에요. 방정식, 우리가 지금 그 뭐 위에서 그래프 그리는 것에 대해서, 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는 그 그래프를 그린 것을 이용해서 어떻게 방정식과 부등식에 이용을 할지. 뭔가 마음에 드는 색깔이가 없네요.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방정식과 부등식에 어떻게 사용을 할지를 앞으로 우리가 한번 볼 겁니다. 먼저 오른쪽 그림은 함수 fx의 그래프에서 x축과의 교점이 몇 개일까요?
뭐라고?
Fx 네, 3개죠.
세 개.
3개 쓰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이때 fx는 0의 실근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x축과의 교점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똑같이 3개라고 쓰시면 됩니다. 왜냐면 fx는 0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와 y는 0이 만나는 개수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3개가 돼서 정답이 3개가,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똑같이 얘네들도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똑같이 자, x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9x 빼기 2면 이 친구를 fx라고 하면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F'x는 자, x제곱을 미분하면 3x의 제곱, 6x의 제곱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12x, 9x를 미분하면 9 이렇게 되기 때문에 3의 x-1, x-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를 이렇게 그렸을 때 1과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점점점점점 점점점점 했을 때 플러스니까 증가, 마이너스니까 감소, 플러스니까 증가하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x가 1일 때 이 친구의 좌표를 그려보면 이래요. 좀 구하기 싫어서 답지를 슬쩍 봤습니다. 3을 넣으면 마이너스 2래요. 그러면 이 사이에 y는 0이 존재하겠죠. 그러면은 실근의 개수는 1, 2, 3. 어? 정답이 3개인가? 맞습니다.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clears throat> 똑같이 이 친구도 다 똑같은데 항상 뭐 우리가 수능을 푼다고 하면 그냥 미분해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3 한 다음에 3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만약에 제대로 그 식을 제대로 쓰려고 하는 시험이라고 한다면 이 친구를 fx라고 하자라고 식을 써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f'x가 미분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3이 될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0이 될 때를 찾아보면 이 친구 그래프를 그려보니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증가했다가 증가합니다. 그죠? 그러면 점점점점점점 써봤을 때 증가하고 증가하는 그래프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을 넣었을 때 여기가 1이잖아요. 그쵸? 그럼 1, 1 빼기 3 더하기 3 더하기 4 하면 1,5가 되겠죠. 괜찮나요? 그러면 0은요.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뭐 5보다 좀 낮은 데 있을 테니까 0이가. 그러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1개 이렇게 되신다고 보면 됩니다. 괜찮나요? 똑같이 이 친구도 얘를 fx라고 하자. 그러면 f'(x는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8x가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얘는 8의 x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얘는 8의 x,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슉. 자, 얘가 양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 이런 그래프가 돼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이 친구도 똑같이 점점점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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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아, 오 미쳤나봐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마이너스니까 감소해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선생님, 근데 왜 얘랑 지금 높이가 항상 같은 건가요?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의 거리가 1이죠. 0부터 1까지의 거리도 1이기 때문에 얘가 그 <clears throat> x축 사이 간격이 같다면 이 친구들은 간격이 같다, 그리고 이제 높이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 그게 맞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이너스를 넣어요. Fx에다가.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면 1 빼기 4 곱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이 친구는 마이너스 1입니다. 괜찮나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을 넣으면 1, 똑같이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조금 높은데 선생님 얘보다 높은지 어떻게 합니까? 0을 똑같이 넣어보셔야지. 0,1 fx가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테니 실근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겁니다.
네 개?
잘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fx하고 gx, fx는 gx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떡합니까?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한다면, 자, 이거는요 뜬금없이 k가 있네? 그죠? 앞으로 우리는 약속합시다. K라는 친구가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다른 편으로 넘겨줍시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이 x세제곱 마이너스 3x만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 fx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라고 한다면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3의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1이 될 테니 마이너스 1, 1. 그러면 이렇게 돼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되는 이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말뜻이 무슨 말이냐? 이 그래프와 y는 k가 만나는 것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여기 아직 마이너스 1, 몇인지를 안 셌으니까 대입을 해보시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라서 마이너스 1, 2가 나와요. 이 친구는 1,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그러면 선생님 항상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0 돼서. 아니에요. 만약에 k가 마이너스 2면 이렇게 그려져요. 괜찮나요? 무슨 말이냐면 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라는 그래프는 그릴 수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근데 이 k는 당신이 숫자를 넣는 것에 따라 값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 마이너스 3 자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왜냐하면 y는 마이너스 3은 가로로 이렇게 그어져 있는 선이거든요. 그 y 값이 뭐인 선. 그러면 만약에 y가 마이너스 2면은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1, 마이너스 2니까. 그러면 y가 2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사이가 되는 거죠.
그 사이?
맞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러면 k는 마이너스 2부터 2가 되는 거겠죠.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똑같아요. 얘네들도. 그냥 어떻게 하라고? K를 오른편으로 넘기라고. 그러고 나서 이 친구를 fx라고 했을 때 f'x 같은 경우에는 6x의 제곱 더하기 12x다 보니 6x의 x 더하기 2가 될 것이고, 그러면 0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점점점점점 점점점점 풀마풀. 자, 플러스니까 증가하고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고 플러스니까 증가한다 라고 쓰셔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fx가 이렇게 지금 그려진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0을 넣었을 때는 0,0이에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여기다 넣었을 때 마이너스 16 더하기 24가 돼서 마이너스 2,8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우리가 그린 게 이 그래프의 개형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하고 끝인가요? 아니죠.
이게 개형 아니야?
그래프의 개형이 이게 맞는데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이라 함은 x축과 y축까지 정확하게 그려주는 게 그래프의 개형입니다.
음.
그러면 아, 0이 여기 있네요.
아, 내가 그때 안 했던 거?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0까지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은 x, y에 대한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에요. 근데 y, 지금 얘가 y는 마이너스 k잖아요. 그렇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k에 2가 들어가면 k는 마이너스 여기 이제 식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왜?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 교점의 개수를 조사를 하래요. 자, 예를 들어서 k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요? K가 0보다 크면 항상 마이너스 k니까 항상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k가 0보다 크면 한 개밖에 없죠? 왜? 계속 이거 여기서 만나는 거 한 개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k가 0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8,
아, 8 아니지.
3개.
다시 k가 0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K가 0일 때는 두 개죠.
한 개. 응, 응.
K가 0보다
8일 때도 두 개.
K가 0보다 작고 마이너스 8보다 작을 때는 3개죠. 여기 사이면 3개고 k가 마이너스 8이면 2개입니다.
응.
K가 마이너스 8보다 작으면 여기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1개가 되겠죠.
한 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뭐 교점의 개수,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교점의 개수가 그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구나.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우리가 방정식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여기 부등식 한번 잠깐 끊었다가 가고, 그러고 이제 여기 속도와 가속도 하신 다음에 이제 대망의 적분이 나옵니다.
오예. 적분부터 해주면 안 돼?
네, 안 돼요.